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제가 교화선상에 있는 동안에는 연단에 올라올 때마다 이 사랑합니다 표현을 하고자 합니다. 예, 이 기본 바탕이 저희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아니 태어나기 전부터 사랑하면서 이 세상을 태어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사랑의 표현은 어떤 모습으로든지 다양하게 그 해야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 표현을 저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남자 교무였다면 좀 어색하겠지만 여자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자 상이 안 뛰어, 안 떨어졌을까요? 저희, 저를 그 출가시킨 저희 어머니가 너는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고 교문이라 그렇게 <laughs> 하셨기 때문에 그때부터 저는 교무이지 여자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다라고 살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교무, 여자, 남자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 나타난 세계에서의 그 삶이 굉장히 소중한데 그 소중하다고 해서 거기에 집착을 하면 무궁무진한 나타나지 않은 세계를 가려버리기 때문에 소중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역시 소중하기는 소중한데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 이제 오늘 이렇게 저희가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이제 새해 첫날부터 교단에서 이제 예, 신년식을 하고 또 교당에서 또 신년식을 하, 하시는데 이제 그 오늘 영 시에 용두산에서 타종을 했거든요. 삼십삼 번. 그 삼십삼 번 타종을 하기 시작한 것이 육십오 년이 됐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에 시작을 했는데요. 그 타종과 더불어서 새해의 희망을 알리고 희망을 축복하는 것을 서로가 함께 하자라고 해서 종을 치고 축-, 축포를 터뜨리고 이제 또 환성을 지르고 노래를 하고 또 거기에 바탕에서 이제 각 가정에 들어가서 또 세배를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인데 그 삼십삼, 서른세 번 그것이 이 나오기까지는 이제 불교에서 유래를 했다고 그래요. 불교의 그 제석천을 다스리는 음, 천이 있는데, 천국, 천국, 제석천에서 다스리는 천국이 있는데 그게 도리천이래요. 도리천. 그 도리천의 세계는 정말 평화롭고 자유로운 세계랍니다. 평화롭고 자유로운 그 도리천의 세계에 이를 수 있도록 해 주십사라는 뜻으로 서른세 번을 종을 울린대요. 그렇다면은 육십오 년 전에만 그렇게 종을 울렸느냐? 그 앞에도 조선시대, 조선시대 세조 때부터 아침 저녁으로 종을 울렸는데 저녁에는 가서 자거라. 그래서 스물여덟 번을 치고 아침 열네 시에는 다 일어나서 돌아다녀도 된다. 일을 해라. 그래서 서른세 번을 쳤다고 합니다. 네, 이러한 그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질서를 잡고자 하고 서로 함께 이렇게 일도 하고 함께 자기도 하고 밤낮을 알리고 밤에는 자야 된다. 낮에는 일해야 된다. 밤에는 또 쉬어야 된다. 낮에는 일해야 된다. 그러면서 어두운 세계와 밝은 세계를 구별을 지었는데 어두운 세계에서 밝은 세계를 이길 수가 없다. 밝은 세, 세상에서는 어둠을 이길 수가 있다. 증명하잖아요, 다. 저는 이제 거기 그런 대목을 읽으면서 아, 그러면 부정적인 마음과 긍정적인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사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사는 분들은 얼굴이 밝고 일이 잘 풀린다고 합니다. 부정적인 삶을 사시는 분들은 조금 일이 풀리긴 해도 더디다고 합니다. 왜냐? 어두우니까, 서서히 가야 되니까, 장애물이 많으니까, 어떻게 갈 줄을 모르니까. 그런데 긍정적인 삶을 사시는 분들은 자꾸 옆에서 도와주고 밝혀주고 이끌어주고 하기 때문에 그분은 빨리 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그 이 시간에 뭘 말씀드릴까? 종법사님께서 신년 법문으로 이론세계 주역이 되자라고 하셨고 그 주역이 되는데 공부법으로서 내가 나를 이기자 그랬거든요. 근데 그 신년 법문 안에 처음의 나는 진리적인 나, 진리적인 나예요. 두 번째 나는 습관적인 나다. 정법사님께서 표현을 그렇게 해주셨죠? 다 외우셨죠? 진리적인 나와 습관적인 내가 서로 동등하게 나가야 되겠느냐, 싸워야 되겠느냐, 아니면 어느 한쪽을 따라가야 되겠느냐, 자, 이런 관계입니다. 내가 나를 이기자, 이기자. 그러면 싸워서 이기는 게 낫냐, 합쳐져서 이기는 게 낫느냐, 어느 쪽이 낫을까요? 합해서 이겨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교리에는 일, 일 심지는 원래 열하나미 없건만은, 이 심지는 원래 어리석음이 없건만은, 삼 심지는 그름이 없건만은 자성의 정으로 돌리고 해로 돌리고 계로 돌리자, 이렇게 돌리자 돌리자 했습니다. 돌리자라는 것은 거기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하나가 되자. 그래서 이렇게 그 진리적인 나, 이 나가 자꾸 습관적인 나에게 끌려가면 안 되잖아요. 습관이라는 것은 이 육신이 있음으로 인해서 습관이 생기거든요. 나라는 거, 나이가 먹었다는 거, 사람이라는 거, 내가 권리가 있다는 거, 탐진치 삼독심이 들어서 정신, 육신, 물질 간에 나를 옥죄는 것이 습관이에요. 이 육신에 대한 습관. 내 이 육신이 지금 쉬어주기를 바란다. 그런데 내가 쉴 시간이 아니야. 오늘 이제 일, 일일, 일일 날이기 때문에 교당에서 신년 법문을 해서 종법사님 법문을 받들었는데 꼭 구태여 꼭 교구까지 가가지고 그 시간을 메꿔야 되느냐? 그런 마음도 있으실 겁니다. 여기 오시면 한 분도 안 계시겠지만. 근데 이제 제가 제 마음을 한 번씩 보면 오늘 아침에 새벽에 좌선을 간단하게 하고 다섯 시 반에 실황 중계로 총구 그 신년식을 다 봤습니다. 실황 중계를 보고 또 이제 그 보기 전에 또 이 책자가 와서 법문을 읽고 또 이제 오늘 오전에 또 이 신년식에 합치에 참석을 하고 이 오후에 또 이렇게 만났어요. 왜 이렇게 똑같은 일들을 자꾸 자꾸 하느냐? 왜 하시겠어요?
진리적인 나를 찾기 위해서 그 가상, 그러니까 그때그때 그냥 그 몇 번 했다는 거, 그 아주 가벼운 그것 기억을 가지고서 그게 제일인 양 거기에 끌려가지 말고 나, 내, 내가 정말 어떤 사람인가, 나, 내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가를 찾기 위해서 자꾸 하고 또 하고 하고 또 하고, 그래서 이제 진리적인 자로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많은 시간을 두고 교당에 참여하다 보면 습관이 일요, 일요일은 법회 보러 가는 날, 일일날은 교당 행사를 하고 오후에 교구에 가는 날, 가다 보면은 내가 이해를 하든 못하든 뭔가 좀 되겠지, 될 거야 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참석을 하다 보면 너무너무 올 때는 조금, 조금 마음이 가기 싫은 마음이 일 퍼센트가 있을지언정 딱 오고 나서 오랜만에 보는 사람들 보면 막 반갑고 언제 내가 그랬냐는 듯이 오, 오는 것이 즐거워갖고 오신 분처럼 표정이 달라, 바뀌어지거든요. 그게 이제 부정적인 삶을 긍정적인 삶으로 이렇게 바꿔가는 과정이고 습관적인 나를 진리적인 나로 바꿔가는 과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 이제 그 조주 선사께서 하신 말씀이 이럴 때마다 생각이 나요. 이제 그 들어가기 전에 조금 바꿔서 이제 부처님께서 우리 부산교당 교도님들은 두 번 들으시니까 아까 했어. 그것보다 아, 그랬어. 이렇게 이렇게 들으셔야 돼요. 부처님께서 어, 말씀을 하시기를 인간 몸 받기가 참 어렵고 또 정상적인 몸 받기도 어렵고 법, 정법 만나기도 어렵고 그 정법을 알아가는 것도 어렵고 그 중에서도 실천하기는 더 어렵다. 그러셨죠? 그런데 여기에 계시는 우리 모두는 저를 비롯해서 이 네 가지, 다섯 가지를 다 이루었단 말이에요. 지금 다 이루는 법을 지금 실천해 가고 계시잖아요. 한 분도 안 계세요? 이루는 법을 실천하고 계시잖아요. 그게 이제 자신이 있으셔야 돼, 사실은. 실천하고 있어요. 단지 퍼센트가 몇 퍼센트 나, 이 진짜 나를 위해서 가느냐 못 가느냐 그 차이일 뿐이지 다 가고는 있습니다. 왜? 진리는 늘 움직이고 있으니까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마지막에 이제 그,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그래, 우리는 네 가지를 다 갖추고 있으니까 나는 얼마나 행복자냐. 특히 이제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이 원불교를 다녔으니 더 행복하겠죠. 그런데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다닌 사람이 더 행복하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오늘, 오늘 처음으로 오신 분도 계시다대요, 오늘. 어쩌다 내가 이 시간에 이렇게 참석을 해가지고 이 많은 분들과 정말 좋은 인연을 맺을 것이, 맺게 되었느냐? 라는 것이 더 소중할 거 아니에요. 어려운 어둠에서 빛을 하나 딱 보고 빛이다 라고 해서 쫓아가는 것하고 그냥 훤한 데서 쫓아가는 거 다르잖아요, 느낌이. 저는 그렇다고 봐요. 그래서 어머니 태중에서부터 교도나 오늘 처음 하신 교도님이나 똑같다라는 거죠. 똑같게 하려면 서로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오전에 교도, 부산 교도님들께 한번 외쳐보라고 하셨습니다. 말을 안 해야 좀 힘이 덜 팽기는데 막 쳐다보고 계시니까 또 <laughs> 했던 하고 싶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더 크게 해보세요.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내가 가는 길은 행복뿐이다. 이게 이제 도를 통하신 우리들의 길이에요. 도를 통하지 않으면 그렇게 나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우리 원불교인들은 도, 도통했다 하면은 그 바른 길을 알았다는 것으로 다 알고 계시는데, 이 정법을 믿지 않는 분은 도통한 사람은 뭐 신비한 사람이고 뭔가 좀, 좀, 좀 특이하게 신통을 부리고 또 기적을 나타내고 이런 사람을 도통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대산종사님께서는 도통이라는 거는 그런 것이 아니다라고. 도통한 사람은 아주 평범한 사람이고 또 기적이 아니라 상식적인 사람이고 또 특별한 신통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도덕적인 사람이다. 그래서 도통한 사람은 사람 몸 그대로 사람이 행해야 할 도를 그대로 행하는 분이고 사람이 행해야 할 도를 행하는 분들을 사랑하는 사람이 도통한 사람이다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 우리가 도통은 사람이잖아요. 그러죠? 부러울 거 없어요. 돈 많은 사람, 권리 많은 사람, 이건 한때입니다. 돈, 권리, 명예 이런 건 한때예요. 근데 우리는 가끔 거기에 끌려서 어, 조금 따라가려다가 이렇게, 이렇게 시간을 헛 소비를 하고 바르게 오고 또 허비하다가 바르게 오고 이렇게 하죠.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공부법인데, 우리 공부를 그렇게 이제 종법사님께서 어, 그렇게 하라고 하셨어요. 하루아침에 이루려고 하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해라. 전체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건 하나도 없다. 왜냐하면 진리는 서서히 움직이는 것이니까. 그리고 한꺼번에 주는 것이 아니다. 하나씩 하나씩 움직이는 것이다. 그러니 하나씩 하나씩 움직이자. 이게 이제 저희 공부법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도통에서 끝날 것이 아니라 올해 백삼 년도 원기 백삼 년 이천십팔 년에는 우리가 황금 개띠를 맞이해서 황금 개띠처럼 사랑을 받는 그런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 방법으로 세 가지를 내놓으셨어요. 내가 나를 이기자. 진리의 내가 습관적인 나를 이끌어갈 수 있고 키워서 진리적 나로 만들어가는 그런 공부법을 해야 되겠다. 그러려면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느냐? 내가 어떤 사람이라는 걸 알려면 어떻게 공부를 하세요? 우리 교도님들. 유문형 공부를 해서 습관을 고쳐간다. 예, 그, 그 우리 공부법에도 있어요. 그 유문형 공부를 해서 습관을 고쳐가려면 무엇을 해야 돼요? 우리 십일 강목에 있어요. 그 제가 요새 재진에도 다니면서 사무국장님 조금 길게 하겠습니다. 이 사실 십오 분만 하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이제 그 아이디바라는 할머님이 칠십 세가 넘어서 밖에 나갔다 오시면은 집을 세 바퀴씩 돌아요. 그것도 또 양이 안 차면 또 땅도 논도 돌고 밭도 돌고 그래요. 가끔 그렇게 돌고 힘이 팽겨서 마루에 탁 앉아 계십니다. 그래서 손자가 물어요. 할머니, 왜 이렇게 돌아? 어디 갔다 오세요? 어, 할머니, 알고 보니까 젊어서부터 그렇게 어디 나갔다 오시면 가끔 도, 돌으신다더만 어, 왜 그러세요? 어, 내가 젊어서 조그만 집에서 사는데 밖에 나가면 싸울 일도 말고 다툴 일도 많고 무시하고 싶은 것도 많더라.
그런데 내가 거기서 같이 싸우면은 내가 지게 생겼으니 이 자그마한 집에 이렇게 돈도 없는 내가 무슨 자격으로 무슨 시간이 있어서 그 사람하고 싸울 것이냐? 안 된다. 나는 이 시간에 뭔가 내가 나를 위해서 해야 되겠다. 그래서 집을 세 바퀴 돌고 마루에 딱 앉았으면 생각이 난다는 거예요. 마루에 앉았을 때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수양을 했겠죠. 집을 도는 동안에 수양을 했어요. 정신 수양을 했다고. 내가 나를, 내가 어떤 사람인가, 나는 무슨 습관에 젖어 있는가, 내가 무슨 습관 때문에 저 사람한테 무시를 당하고 내가 무슨 습관 때문에 이렇게 하고자 하는 일을 못하고 사는가 라고 반성을 해보면, 그거 반성을 하려면 나를 다스려야 되잖아요. 마음을 안정을 시켜야 되잖아. 고요하게 안정을 시키고 선을 하고 염불을 통해서 또 일념으로 모아도 보고 상대방을 한번 쳐다도 보고 이렇게 선을 해서 내 진짜 나는 정말 이렇게 다 갖춰져 있는데 내가 자그마한 습관으로 인해서 탐심으로 인해서 진심으로 인해서 수자상으로 인해서 이걸 못 헤쳐나갔구나 라고 발견하면 그걸 이제 없애는 그 공부를 해야만, 수양을 해야만이 내가 나를 바라볼 수가 있고 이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이제 그러면 나 바라보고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알고만 있으면 되느냐. 염불하고 선하고 다 해서 나는 이렇게 이 세상, 이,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나으면 살다가 가면 다시 또 온다더라. 내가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다더라. 이론만 알고 딱 멈추면 내가 해결이 되느냐? 안 그러죠. 연구를 해야 되겠죠. 그 연구가 이제 보은의 길이에요. 보은의 길. 보은의 길. 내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어떤 은혜를 입고 사느냐. 나 혼자 살 수 있느냐? 아니다. 내 가족이 필요하다. 가족만 있어서 살겠느냐? 사는 공상이 다 필요하다. 이걸 이제 느꼈을 때 이제 되는데, 그 중에서 내가 지금 현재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연구를 해야 되고, 그 필요한 것을 해결하려면 어, 무엇부터 해야 되는가 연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은혜를 입었고 어떻게 입었고 어디서 입었고를 자꾸 발견을 해야 보은의 길을, 은혜 입은 걸 알아야 보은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돈 만 원 받은 사람보다 백만 원 받은 사람을 쳐다보면 백만 원 사람한테 먼저 우리가 불공을 하잖아요. 다가서거든요. 아니까 만 원보다 백만 원이 더 좋다는 걸 아니까 백만 원 쪽으로 쫓아가거든요. 그럼 우리가 일생만 알고 사는 사람과 영생을 놓고 사는 사람은 어떻게 취사를 하느냐? 우선은 내가 지금 그 사람을 만나서 편리하지만 영생을 놓고 볼 때 내가 그 사람하고 나하고 상생선연이 돼야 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공부법을 아는 거죠. 그렇게 보호를 하는 것이 낫지. 우선 그 사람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같이 해주고 돈 주고 그냥 저 사람이 할 것을 내가 대신 해주고, 이거는 보은이 아니다라는 것이요. 그 사람이 정말 영생을 통해서 잘 살 수 있도록 하는 게 진짜 보은의 길이다. 그래서 어떤 은혜를 입었느냐를 알아야 된다. 사리 연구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낙원을 개척하자 했거든요. 그렇게 이제 나를 이기고 내가 나를 이기고 보은의 길을 가고 그 보은만 하면 되느냐. 제가 가끔 이 그런데 학식이 많은 분들은 이 이런 종교 생활을 잘 못합니다. 정말로 오신 분은 특이하신 분이에요. 이렇게 어르신들. 왜냐하면 자기 상식이 있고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늘 이렇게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못 와요. 그 낙원을 개척을 하려면 그런 상식을 이 일, 일생의 그 지식과 상식을 벗어나야 낙원 개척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벗어나야. 그래서 이렇게 낙원 개척을 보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당한 일이거든 주기로서 하고 부당한 일이거든 주기로서 없애야 된다. 아무리 내가 이렇게 해서 지금 당장 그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취사를 해서 안 됐을, 안 될 것이지만 그래도 내가 영생을 볼 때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자리이타의 정신이 아닐 때는 그거를 놔버려야만이 작업취사를 제대로 한 것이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종법사님께서 이 세 가지 방법을 내놓으셨는데 이게 이제 그 방법을 실제 생활에서 활용해야 된다. 오늘 일 년 이제 제가 작, 작년 일월 일일에 입교자에게는 상을 주겠다. 왜냐? 입교라는 거는 그렇게 그 사람 하나 한 분 한 분을 불보살의 경지로 올라갈 수 있는 입문을 하기 위한 것인가 소중한 것이다. 그렇게 했는데 이제 원기 백삼 년도 이천십팔 년도에는 거기다 하나 더 보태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법을 많이 전해야 되겠는데 세상살이가 너무 살기가 재밌고 그냥 풍부하니까 종교인이 줄어져요. 신앙하는 분들이 줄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직까지는 부모에게 효도하는 분도 많고 형제가 소중한 분도 많으니까 그 내 주위의 모든 분들을 원불교 의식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면 좋겠어요. 승진을 하면 승진 기도도 하게끔 하고, 생일날이 되면 생일날 그 케이크 잘라서 식구들끼리 먹을 것이 아니라 만 원 갖고 고학원이라도 가고, 아니면 불전에 기도도 하고, 또 주위에 누가 이제 친척 누가 돌아가셨다. 그러면 그 제를 지내줄 수 있도록 해야죠. 돈 걱정은 마세요. 돈은 그 사람 형편에 맞게 가니까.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 아침에 종법사님이 업장을 녹여줘야 된다라고 하셨어요. 업장. 그 신년복음 마지막에 업장. 그러시더라고요. 모든 인류가 가지고 있는 업장을 녹여주는 일이 우리 책임임을 알아라 그러셨어요. 마지막에. 업장을 녹여주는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라고 세-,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그분 교도님 오시는 분 한 분 한 분 업장을 녹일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고-, 교도님들이 공부를 하시고 또 여기서 이제 설교를 하면 대종사님 말씀을 전달해드리면 자꾸만 생각하게 되니까 이 문을 자꾸 들락거리면 업장이 녹아지겠죠. 그런데 이 문을 들어오지 못한 분들은 업장 녹는데 녹는 분도 계시거든요. 법을 알고 녹이는 것하고 모르고 어쩌다가 녹이는 거랑 다르거든요. 어떻게 해서든 어떤 의식이든지 교당에 오시게 해서 기도도 하게 하고 선도 하게 하고 이런 뭐 사축이제 있을 때 한 번, 한 번만 가보자. 일 년에, 일 년에 한 번이라도 끌어올 수 있는, 어떻게 해서든지 한 번만이라도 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는 거예요. 제를 지내든 안 지내든 우리 아는 사람이 초상이 났으니 가서 독경을 한 번만 해주세요. 이번에 부산교당 교도님 누, 친구 누가 돌아가셨는데 교무님 독경 한 번만 해주세요 해갖고 한 번 하러 갔는데 한 번이 두 번 되고 제까지 지내시더라고. 그런 거예요. 이렇게 소극적인 것보다 적극적으로 나가서서 이끌어주는, 업장을 녹여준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 겁니까? 업장이 녹아준다는 건 내가 천사가 다 된다는 건데. 그래서 예, 이 이천십팔 년 원기 백삼 년 여기에 모인 우리 출재가가 한 분이라도 교당에 이끌고 와서 그분으로 하여금 그 의식을 접하게 하고 그 의식을 접함으로 인해서 그분의 업장이 녹아서 그 안 좋은 업장 하나 다 있습니다. 알고도 짓고 모르고도 지은 업이 있으니까 그걸 녹여서 정말 아주 태평스러운 평화롭고 화목한 생, 생기, 희망 그런 것들을 가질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역할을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원하는 이 정법이 많이 전달이 되고 또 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방송 제가 그 일을 좀 작년부터 하다 보니까요. 아, 방송국 일이 몇 개의 교당의 일을 하고 있구나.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본문을 무작위로 내보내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타, 차를 탔을 때 그렇게 한 분씩 그런 말씀을 하세요. 우리 오는 방송 직원 한 분이 이번에 종무식을 하는데 감상담을 하라고 했어요. 일 년 반 산 감상담을. 그랬더니 저기 오십 년 제가 그렇게 다 알고 느끼고 살아온 오십 년은 그, 그것을 제가 표현을 못하고 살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는 방송에 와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그 표현을 지금 하고 삽니다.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제가 어찌 다행 이 오는 방송에 취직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면서 제가 이 시간에 있기까지 우리 어머니 아버지에게 그렇게 많은 감사할 일이 그렇게 많았고 우리 형제들에게도 많았고 친구들에게도 감사할 일이 많았었는데 감사하는 표현을 조회 시간에 그렇게 하면서 한 것을 실제 가서 해보라 해서 하니까 정말 감사함이 수도 헤아릴 수 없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십 년 동안 그 입으로 감사하다는 표현을 못했는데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요. 그분 박수 좀 쳐주세요. 이게 이제 진짜 교화잖아요. 꼭 그분이 입교를 하고 안 하고 이제 법회에 나가고 안 나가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분들이 그렇게 감사를 느낄 수 있는 정말 생활에 보탬이 될 수 있는 기도 우리가 앞장서서 하면은 그 새해 희망입니다. 그 희망이 그 바라는 희망의 축복이 현실의 희망의 축복으로 전환될 수 있고 그 일, 이런 세계의 주역이 다 될 수 있다는 것을 확신을 합니다. 확신하시죠? 네. 감사합니다.